Hello there, nice to meet you. My name is Giselle. 이번 시간에는 현재가 들어간 용어들이 많이 있는데 그거를 여러분이 헷갈려 할 것 같아서 특집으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현재가 붙은 거에는 우리가 대표적으로 요 세 가지를 꼽을 수가 있는데 현재진행, 현재완료, 현재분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끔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현재진행, 현재완료, 현재분사가 다 현재가 붙으니까 다 같은 건가요? 다른 건가요? 뭐 차이점이 뭐죠? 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다 다른 존재들입니다. 현재진행, 현재완료, 현재분사의 공식을 살펴보시면 현재 진행은 비동사에 동사를 쓰고 ing예요. 가끔 가다가 여기에다가 막 동사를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에 들어갈 자리는 be입니다. Be를 쓰고 동사를 하나 쓴 다음에 ing로 묶어주는 그런 형태가 현재 진행형이고, 현재 완료는 have 동사 기억하시죠? have 또는 3인칭 단수일 경우에는 have, has를 쓰고 플러스 pp, 여기에 pp는 과거 분사예요. 현재 진행과 현재 완료는 준비된 영상이 있으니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분사는 ing입니다. 여러분 뭔가 차이점이 보이지 않으세요? 물론 색상으로도 구별이 되겠죠. be 플러스 ing, 현재 완료는 have 또는 has 플러스 pp. 그런데 이것은 ing만 있고 공통되게 ing가 들어가는 부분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현재 진행이 뭐고 완료가 뭐고 분사가 뭔지 샅샅이 분석하도록 합시다. 자, 현재 진행이라고 할 때 이 현재가 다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현재는 좀 무시를 하시고 이 진행이라는 용어에 좀 집중을 해주세요. 여러분 진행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뭔가 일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거가 생각이 나시죠? 그래서 진행은 뭐뭐를 하고 있는 중이다 또는 뭐뭐를 하고 있다라는 의미가 진행의 의미예요. 그래서 현재 진행은 지금 무언가를 하고 있다라는 의미인데 공식은 우리가 이제 공식을 확실히 알아야 되니까요. 비동사 플러스 ing. 우리 비동사는 여러분 많이 익히 들어서 아실 거예요. be는 뭐뭐 하고 있는 상태나 어떤 동작을 나타낸다고 했어요. 그래서 be 되게 중요한 동사였죠. 비동사에다 ing를 붙이면 현재 진행형이 되는데 이제 우리가 timeline으로 봤을 때 현재가 여기에 있으면 현재 한 시점, 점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 진행, 계속 진행 중인 그런 상태를 묘사할 때 우리가 현재 진행형을 사용하고요. I am reading this book 이라는 것을 해석을 해보면 나는 이 책을 지금 읽고 있는 중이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계속 진행 중인 어떤 그런 행동을 묘사할 때 우리가 진행형을 쓰고 공식은 be 플러스 ing다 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두 번째, 현재 완료는 이 완료에 또 집중을 해보시면 완료라는 거는 점시제가 아니라고 했죠. 어떤 과거의 순간부터 지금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를 우리가 완료라고 하는데, 과거의 어느 시점인지는 모르지만 그때 시작해서 지금도 그렇다라고 할 때 현재 완료를 쓰고, 공식은 have 플러스 pp, 3인칭 단수 현재일 때는 has 플러스 pp를 씁니다. 그럼 이 pp는 뭐냐면 동작을 형용사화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과거 분사라고 하는 겁니다. 잘 기억하세요. 분사. 그래서 have pp 하면 이 동작을 쉽게 말해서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돼요. 가지고 있는 거는 시점이 언젠지 모르지만 그때부터 지금도 내가 이걸 소유하고 있는, 그 동작을 소유하고 있는 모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훨씬 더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I am reading 했을 때는 현재에서 지글지글의 모양이었다면 현재 완료는 과거에 뭐 11시도 되고 뭐 10시도 되고 어떤 과거 시점부터 지금까지 요 영역의 의미라고 했어요. 그래서 11시에서부터 책을 읽기 시작해서 지금이 12시라고 치면 12시까지 읽고 있는 그런 모양을 나타낼 때 I have read this book이 아니라 요거를 읽어주시는 방법이 있는데요. 자, read는 read, 현재형으로 read라고 쓰고요. 과거는 똑같이 씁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는 red, 빨간색 red라고 읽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불규칙 변화는 read, read, read. 모양은 다 똑같지만 이 두 개는 read로 읽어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I have read가 아니라 I have read. 나는 읽었다. 과거의 어느 시점부터 지금도 읽고 있다. I have read this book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분사는 뭘까요? 우리가 현재 진행, 현재 완료가 그래 어떤 시간에 일어나고 있다는 것은 알겠어. 근데 현재 분사라고 했을 때 이 분사는 동사에 해당되는 개념이 아닙니다. 그래서 현재 분사할 때 이 분사는 형용사예요. 그래서 이게 분사가 뭔지 좀 헷갈린다, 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 첫 번째 강의 준동사 강의를 보시면 궁금증이 해결이 될 것 같고요. 자, 형용사로 쓰인다. 그럼 우리 형용사 기억하시나요? 형이 모양형, 모양용. 그래서 모양, 모양 기억하시죠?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주는 말입니다. 그리고 뭐로 끝났죠? 니은 받침으로 끝나거나 뭐뭐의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러면 명사를 꾸며주는 말이기 때문에 현재에 있어서 어떤 말을 꾸며주는데 형태는 ing입니다. 그러니까 swimming이 될 수도 있고 reading이 될 수도 있고 studying이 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얘는 studying. 많은 사람들이 ing가 붙어서 이거를 동사 아니에요? 진행형 동사 아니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진행형 동사는 뭘 붙였죠?
앞에 be동사를 꼭 써주어야만 진행형이 되는 거고 이 ing 따로는 뭐냐면 분사입니다. 그 중에서도 현재 분사죠. 아까 우리가 현재 완료했을 때 have pp, 이 pp에 해당되는 건 무슨 분사였죠? 과거 분사였어요. 분사는 뭐다? 형용사다라는 걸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be ing가 현재 진행형, ing 자체는 현재 분사예요. 그러면 니은 받침으로 끝나니까 한번 볼게요. 형용사이기 때문에 I am beautiful 이라고 할 때는 사실 여기에 girl이나 woman이 생략됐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I am beautiful girl, I am beautiful woman. 근데 내가 여자일 경우에는 woman을 쓰고 내가 남자, 아름다운 남자일 수도 있잖아요. 그럼 I am beautiful boy, I am beautiful man 하면 되는데 이거를 굳이 I라는 존재가 나타났기 때문에 이거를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I am beautiful이 되는 것처럼 여기에는 형용사가 와서 I를 보충 설명해 줄 수가 있어요. 그럼 나는 아름다운 사람이다, 나는 아름답다 라고 할 때 이 beautiful이 형용사입니다. 근데 ing 또한 형용사로 쓰였기 때문에 I am reading 하면은 해석이 어떻게 될까요? 나는 읽고 있는 상태에 있다라고 해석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reading은 여기서는 읽다가 아니라 읽고 있는 또는 읽는 이라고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재미있는 일이 벌어지죠. 우리가 블록이 하나가 있으면 이 블록을 두 개로 나눠져 있지만 요게 한 블록이라고 생각하세요. 요게 현재 진행형입니다. Be라는 블록, be라고 새겨져 있는 블록이 하나 있고 ing라고 새겨져 있는 블록이 있는데 요 두 개의 블록을 합쳐서 우리가 현재 진행이라고 한다면 요 ing 이 블록을 따로 떼든지 분리를 했어요. 그래서 이 ing를 뗀 것을 뭐라고 하냐면 현재 분사라고 해요. 그러면 현재 분사는 현재 진행 안에 들어가 있는 거겠죠. 포함이 되어 있는 거겠죠. 현재 진행형이 비동사를 쓰고 동사 쓴 다음에 ing가 공식이라고 했다면 여기에 ing는 현재 분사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현재 완료의 공식은 뭐였죠? 여기에 have 3인칭일 경우에는 has를 써준 다음에 be처럼 똑같이 내려오고 플러스, 그리고 여기에 뭘 썼냐면 ing 대신에 pp라는 게 왔습니다. 그럼 이 pp는 뭐냐면 과거 분사예요. 호호, 현재 진행형은 비동사에다가 현재 분사인 ing를 쓰는 것이 공식이고, 현재 완료의 공식은 have 동사에다가 pp인 과거 분사를 써준다. 그러면 이 be와 have가 동사이고요. 요 뒤에 나와 있는 건 뭐라 그랬죠? 분사라는 것 자체가 원래는 동사 출신이었는데 형용사로 쓰이기 시작한 거를 분사라고 한다고 준동사 강의에서 미리 언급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ing는 현재 분사, pp, ed로 끝나는 거죠. 그죠? Ed나 d 또는 불규칙이 있어요. 그것들은 과거 분사라고 하는 겁니다. 어쨌든 간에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는 형용사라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제 ing가 동사가 아니라는 것을 배우셨기 때문에 이 세 문장을 매끄럽게 해석을 이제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I am reading this book. I have read this book. Read가 아니고 read라고 읽는다 그랬죠. 어디서 잘난 척 하셔야 돼요. read라고. I reading this book. 자, 그러면 하나하나 해석을 해볼까요? I am reading this book. 해석해 보세요. 나는 이 책을 읽고 있는 상태이다. 읽고 있는 중이다. 뭐죠? 현재 진행이죠. 두 번째, I have pp. 요거는 현재완료. 과거부터 시작해서 지금도 읽고 있는 모양. I reading this book. 나는 이 책을, 자, reading 해석 어떻게 한다 그랬죠? 읽고 있는이죠. 한번 써볼까요? 읽고 있는. 나는 이 책을 읽고 있는. 이상하죠? 그러니까 reading이 동사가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뭘 써줘야 책을 읽을 수 있게 되죠? 비동사를 같이 써주거나 I read this book 이라고 할 때 이 read는 읽다, 읽는다 이기 때문에 I read this book 또는 I read 과거형으로 써서 나는 이 책을 읽었다 라고 쓸 수는 있지만 I reading은 절대 절대 안 됩니다. I reading this book은 이제 틀린 거예요. 오늘은 현재 특집으로 강의를 한번 마련해 봤습니다. 현재진행, 현재완료, 현재 분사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쭉 복습을 해보면서 개념을 단단히 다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See you later, alligator.